새로운 매트다.
겨울이 되고 집안에서 노는 시간이 더 많아진 활동적인 현이가 걱정이었어요. 현이가 편하게 놀 수 있는 바닥 매트리스를 찾아보다 알게 된 위드림 프리미엄 메모리폼 토퍼 소개해드릴게요. 새 매트가 왔다고 저러는 거 아니에요. 원래 잘 뒹굴고 펄쩍거려요. 위드림 프리미엄 메모리폼 토퍼는 보관 가방에 3단으로 잘 접어서 깔끔하게 배송되었어요. 30일 동안 무료 체험을 할 수 있어서 구매하는 분들이 직접 사용해보고 결정할 수 있어요. 또 체험기간 안에 무료 반품도 가능하고 5년 동안 폼 꺼짐 품질 보증도 해준다니 위드림의 자부심이 대단한 것 같아요. 위드림 토퍼는 친환경 고밀도 폼이라 너무 푹신하지도 않고 딱 몸의 체형을 지지해주는 느낌이에요. 세탁하기도 편하게 아랫면 3면이 지퍼로 이어져 있다는 게 좋아요. 미끄럼 방지 도트도 촘촘히 되어 있어서 바닥이나 침대에서 잘 밀리지 않고 고정이 잘 되는 것 같아요. 위드림 토퍼는 방수 커버가 기본으로 탑재되어 알러지 케어나 진드기 방지 등 생활 오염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어요. 위드림은 무독성 MDI 원료를 100% 사용해서 라돈이나 6대 중금속 테스트까지 통과한
엄마, 어때?
침대에놔도 좋지?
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란 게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.
아, 여기서도 편하게 잘 수 있겠다.
근데 아빠 침대라는 거.
엄마, 나 오늘 여기 교대
응.
현이도 엄마도 마음에 쏙 든 위드림 프리미엄
여기서 하룻밤 자면 안 될까?
그래, 오늘은 여기서 잘래?
메모리폼 토퍼 너무 좋아요.
응.
알겠어.